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특허를 에이아이로 분석하는 사이트에서 리포트를 출력하여 주식 투자에서 의사결정을 지원하기 위한 인공지능 시대에 필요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과 관련된 기술 동향 분석 보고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보고서는 총 오백 개의 특허 데이터를 기반으로 현재와 미래의 기술 동향을 심층적으로 분석한 내용입니다. 특히 반도체 산업이 고도화되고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기술이 빠르게 확산되는 지금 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해서는 주요 기업들의 투자 방향과 핵심 기술 개발 추세를 파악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저희는 데이터에 기반한 객관적인 통찰력을 제공하여 전략적 의사결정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핵심 요약부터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분석한 오백 개 특허 데이터는 반도체 산업의 핵심 트렌드인 고성능 컴퓨팅, 에이아이 가속기, 첨단 패키징 및 이종 집적 기술, 그리고 이를 지원하는 제조 공정 및 테스트 솔루션의 혁신 활동이 집중되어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주요 출원 기업으로는 삼성전자 주식회사가 칠십오 건, 대만의 티에스엠씨가 오십일 건, 그리고 엘지이노텍 주식회사가 마흔세 건으로 전체 특허 출원의 약 삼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며 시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특히 티에스엠씨의 활발한 특허 출원은 파운드리 산업의 기술 리더십과 첨단 패키징 분야의 치열한 경쟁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특허 출원 시기 분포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분포하는데 특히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출원 예정인 특허가 전체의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아주 이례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현재 진행 중이거나 조만간 공개될 최신 기술 동향이 데이터에 반영되어 있음을 의미하며 시장의 변화 속도에 우리가 얼마나 민감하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반도체, 메모리, 패키지, 데이터, 기판, 테스트, 제조, 스토리지, 재배송과 같은 핵심 키워드들이 높은 빈도로 등장하여 고성능 반도체 설계 및 제조, 차세대 메모리, 첨단 패키징, 그리고 엄격한 테스트 및 품질 관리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음을 증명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글로벌 반도체 산업은 에이아이 시대에 맞춰 과거와는 차원이 다른 성능과 효율을 요구받고 있으며 이제는 칩 하나를 넘어 패키지 전체, 더 나아가 시스템 전체 수준에서 서로 다른 기술을 하나로 합쳐 최적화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의 배경에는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이 있습니다. 특히 대규모 언어 모델과 같은 생성형 에이아이의 등장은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 고성능 컴퓨팅의 수요를 폭발적으로 늘렸고, 이는 에이치비엠이나 피아이엠과 같은 차세대 메모리 기술과 이종 집적 패키징 기술의 발전을 가속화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기존 컴퓨터 구조의 한계를 넘어 데이터 이동에 따른 에너지 소모와 시간을 줄여 에이아이 연산 효율을 극대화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출원 예정 특허가 많다는 것은 이러한 급변하는 산업 환경 속에서 기업들이 미래 경쟁력 확보를 위해 기술 개발과 특허 확보에 온 힘을 쏟고 있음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이는 단순한 현재 동향 분석을 넘어 앞으로 십이 년 안에 상용화될 수 있는 혁신 기술을 미리 파악하고 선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다만 이 데이터에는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출원 예정 또는 공개 예정 특허가 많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은 미리 말씀드립니다.
이는 일반적인 특허 분석에서는 보기 드문 현상이지만 저희는 이 정보가 기업의 전략이나 연구 개발 방향을 예측하는 데 유효한 근거가 될 수 있다고 전제하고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출원이나 등록 여부, 기술의 상용화 시점은 변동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또한 오백 건의 특허 데이터는 전체 기술 생태계의 일부만을 반영하므로 특정 기술 분야에 대한 더 깊이 있는 분석을 위해서는 추가적인 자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핵심 기술축을 좀 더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저희가 분석한 결과 다음 네 가지 핵심 기술 분야가 현재 반도체 산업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고성능 컴퓨팅, 즉 에이치피씨 및 인공지능 에이아이 가속기 아키텍처입니다. 에이아이 연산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이를 위한 전용 하드웨어와 효율적인 연산 구조 개발이 아주 활발합니다. 특히 메모리와 데이터, 키워드의 높은 빈도는 피아이엠 기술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삼성전자, 딥엑스, 인하대학교 산학협력단 등은 피아이엠 또는 씨아이엠 구조를 통해 메모리와 데이터 간의 병목 현상을 극복하고 연산 효율을 극대화하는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이는 데이터 이동에 드는 에너지와 시간을 줄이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또한 신경망 processing unit, 즉 엔피유 및 가속기 분야에서는 딥엑스, 에이엠디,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들이 에이아이 연산 가속 기술을 핵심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다양한 정밀도의 연산을 지원하는 프로세서나 효율적인 메모리 매핑 방법은 대규모 에이아이 모델을 효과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필수 요소로 여겨집니다. 이어서 클루닉스는 여러 종류의 계산 노드를 하나로 묶어 작업을 분산하고 병렬로 처리하는 기술을 개발하여 다양한 컴퓨팅 환경에서 자원 활용을 최적화하고 고성능을 구현하는 것이 중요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핵심 기술축은 첨단 패키징 및 이종 집적 기술입니다. 고성능 칩을 구현하기 위해 칩과 칩 사이의 연결 밀도를 높이고 서로 다른 종류의 칩을 효율적으로 하나로 통합하는 기술이 집중적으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패키지, 재배선, 기판과 같은 키워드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과 삼디 적층 기술은 메모리와 패키지, 키워드의 결합에서 그 중요성이 부각됩니다. 삼성전자와 아진전자 등에서 삼 차원 적층 메모리 기술이 많이 발견되는데 특히 에이엠티의 특허에서는 에이치비엠의 효율적인 테스트를 위한 소켓 및 정렬 기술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본딩 기술은 국립한밭대학교, 인하대학교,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등에서 활발하게 연구되어 칩들을 직접 연결하여 신호 전달 경로를 단축하고 성능을 높이는 차세대 패키징의 핵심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티에스엠씨는 interposer와 fan-out 패키지 분야에서 다수의 특허를 출원하여 이 분야의 선도적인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으며 이는 여러 칩을 하나의 패키지 안에 통합하여 성능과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엘지이노텍은 회로 기판 관련 특허를 통해 유리 기판 및 그 위에 형성되는 재배선층 기술을 고도화하고 있고 한산테크는 유리 기판을 활용한 고밀도 고속 신호 전송 구현 노력을 보여줍니다. 이는 미세한 연결을 만들고 신호의 정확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반도체 제조 공정 및 재료 혁신입니다. 고성능 반도체를 만들려면 더욱 미세한 공정 기술과 새로운 재료 개발이 필수적이며 제조 및 방법 키워드가 이를 잘 나타냅니다. 미세 공정 및 계측 분야에서는 오로스테크놀로지가 에이치비엠과 같은 복잡한 다층 구조의 얇은 막을 아주 정확하게 측정하는 장치를 개발하여 생산 수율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피에스케이홀딩스는 웨이퍼를 자르는 공정에서 미세한 코팅과 레이저 식각 기술을 결합하여 정밀도를 높이는 기술을 제시합니다. 소재 및 화학 공정 분야에서는 듀폰과 시네스 가각구, 고교가 포토레지스트와 같은 리소그래피 공정의 핵심 재료 혁신을 이끌고 있으며 이는 이유브이 리소그래피와 같은 초미세 공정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로마이텍 주식회사는 레지스트 용제에 강하고 에칭 선택기가 개선된 반사 방지막 조성물을 개발 중입니다. 또한 환경 친화적 공정 분야에서는 아이엠티가 이산화탄소 드라이아이스를 이용한 웨이퍼 건식 세정 기술을 개발하여 기존 습식 세정의 환경 문제와 비용을 줄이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코스암 산업은 폐유기용제를 재활용하여 친환경 유기용제를 제조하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네 번째 핵심 기술축은 반도체 테스트 및 품질 관리입니다. 반도체 구조가 점점 복잡해지고 성능 요구사항이 높아짐에 따라 불량 여부를 정확하고 효율적으로 검출하는 테스트 기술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으며 테스트 키워드가 이를 잘 보여줍니다. 고밀도 프로브 및 소켓 분야에서는 오롬머티리얼이 HBM, 인터포저와 같은 적층형 반도체 테스트를 위한 미세 피치 프로브 기술을 집중적으로 개발하고 있으며 티에스이는 MEMS 공정으로 제조된 소켓 가이드 부재를 활용하여 테스트 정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테스트 handler 및 자동화 분야에서는 테크윙이 전자 부품의 자동 로딩, unloading, 정렬 및 테스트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으며 아테코는 생산 마지막 단계에서 남은 부품의 테스트 효율을 높이는 제어 방법을 제시합니다. 고속 인터페이스 및 신호 무결성 테스트 분야에서는 테크위드유가 고속 인터페이스를 갖는 반도체의 신호 및 전력 무결성을 테스트하는 기술을 개발 중이고 한국과학기술원은 고주파 특성 분석을 위한 기생 커패시턴스 측정 방법을 제시하여 고성능 칩의 신뢰성 확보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어서 에이엠티는 아주 미세한 피치를 가진 디바이스를 테스트할 때 온도 변화에 따른 프로브 카드의 움직임을 보상하여 정렬 정확도를 유지하는 기술을 개발해 극한 환경에서의 테스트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열관리 및 전력 효율성입니다. 고성능 반도체는 필연적으로 많은 열을 발생시키는데 이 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성능을 유지하고 신뢰성을 확보하는 데 결정적입니다. 고방열 소재 및 구조 분야에서는 국립한밭대학교와 엔트리움이 열 방출 성능을 개선하는 고방열 특성을 갖는 소재를 개발하고 있으며 에스엔지아이티는 지피유 배치와 팬 시스템 최적화를 통해 서버 시스템의 냉각 효율을 높이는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액체 냉각 및 다층 기판 분야에서는 디아이티가 다층 세라믹 기판 내부에 액체가 흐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칩 냉각 효율을 높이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다음으로 산업별 적용 성숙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반도체 제조, 즉 파운드리와 종합반도체 기업의 경우 성숙도는 높음입니다. 삼성전자, 티에스엠씨와 같은 선도 기업들은 핀펫을 넘어 gate all-around 같은 최첨단 미세 공정을 상용화하고 있으며 쓰리디 stacking, hybrid bonding, fan-out 같은 고도화된 패키징 기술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에이아이 칩의 성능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이죠. 적용 분야는 에이아이 칩, 고성능 컴퓨팅 프로세서, 스마트폰 에이피, 자율주행 반도체 등 고성능과 고집적을 요구하는 모든 분야입니다. 특징으로는 공정기술은 이미 높은 수준에 도달했지만 재료와 계측 검사 장비 분야에서 지속적인 미세화 및 효율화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친환경 공정기술은 규제 강화와 이에스지 경영 트렌드에 따라 필수적인 투자 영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및 고성능 컴퓨팅 에이치피씨 하드웨어입니다. 이 분야의 성숙도는 중고 단계입니다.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같은 기업들이 지피유 및 전용 에이아이 가속기 시장을 이끌고 있고, 딥엑스와 같은 신흥 기업들도 엣지 에이아이 엔피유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피아이엠 기술은 아직 상용화 초기 단계지만 삼성전자 등 주요 메모리 기업들이 빠르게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적용 분야는 데이터 센터 서버, 클라우드 에이아이 서비스, 자율주행, 엣지 디바이스, 로봇공학, 의료 에이아이 등 아주 다양합니다. 특징으로는 하드웨어 아키텍처는 빠르게 진화하고 있으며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의 최적화를 통해 실제 애플리케이션에서의 성능 향상을 추구합니다. 특히 데이터 이동 병목 현상을 해결하기 위한 피아이엠 또는 씨아이엠 기술과 서로 다른 칩들을 하나로 통합하는 chip rack 기반 시스템 통합이 핵심 경쟁 우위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첨단 메모리 솔루션입니다. 성숙도는 고단계입니다. 에이치비엠은 이미 데이터 센터 및 에이치피씨 시장에서 표준으로 자리 잡았고 에이치비엠 삼이와 같은 차세대 제품들이 계속해서 출시되고 있습니다. 피아이엠은 아직 연구 및 초기 상용화 단계이지만 기존 메모리 아키텍처의 한계를 극복할 대안으로 강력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적용 분야는 에이아이 서버, 고성능 그래픽카드, 슈퍼컴퓨터, 고성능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입니다. 특징으로는 메모리 제조사들은 용량, 대역폭, 전력 효율성 이 세 가지 축에서 경쟁하며 쓰리디 적층 기술 및 미세 연결 기술의 고도화가 필수적입니다. 에이치비엠의 경우 테스트 정확도와 생산 효율성을 높이는 장비 기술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광학통신 및 interconnect입니다. 성숙도는 초기 중 단계입니다. 티에스엠씨나 라이트매터와 같은 기업들의 특허에서 광학 기술을 활용한 칩 간 연결 기술이 탐색되고 있습니다. 이는 데이터 전송 속도를 혁신적으로 높이고 전력 소모를 줄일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적용 분야는 차세대 데이터 센터, 초고성능 슈퍼컴퓨터, 그리고 분해형 컴퓨팅 아키텍처입니다. 특징은 아직 기술 표준화와 대규모 생산성 확보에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에이아이 및 에이치피씨 인프라의 핵심 기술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이제 규제, 표준, 윤리 프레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도체 및 에이아이 기술의 빠른 발전은 기존의 규제, 표준, 윤리적 틀의 새로운 과제를 던지고 있습니다. 먼저 아이피 즉 지식재산권 보호 및 경쟁법입니다. 특허 출원이 집중되는 것은 강력한 아이피 보호의 필요성을 반영합니다. 복잡한 이종 집적 및 침해 생태계에서는 아이피 공유 및 licensing 모델이 중요해지며 특정 기업의 시장 지배력 남용을 막기 위한 경쟁 법적 검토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및 패키징 기술 경쟁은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으로 환경 및 안전 규제입니다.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화학 물질과 폐기물은 엄격한 환경 규제를 받습니다. 친환경 제조 공정 및 유해 물질 저감 재료 개발은 규제 준수뿐만 아니라 기업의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필수적입니다. 고온 고압 공정 장비의 안전 표준도 중요합니다. 성능 및 상호 운용성 표준도 중요한데요. HBM, PIM, 그리고 프로세서와 메모리 간의 인터페이스는 제이디씨와 같은 표준화 기구를 통해 성능, 핀 배치, 전기적 특성 등이 표준화됩니다. 서로 다른 칩을 통합하거나 광학적으로 연결하는 기술은 새로운 상호 운용성 표준 제정을 요구할 것이며 이는 기술 확산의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AI 윤리 및 데이터 거버넌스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AI 가속기를 활용하는 애플리케이션, 특히 심리 상태 분석이나 건강 관련 예측의 경우 데이터 프라이버시 및 AI 시스템의 투명성, 공정성, 책임성에 대한 윤리적 가이드라인 준수가 중요합니다. 이는 기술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적용 분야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회적 파장을 관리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급망 보안 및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첨단 반도체 제조 및 패키징 기술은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전략 자산으로 간주되며 특정 국가의 수출 통제 및 기술 패권 경쟁의 대상이 됩니다. 이는 글로벌 공급망의 안정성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기업은 다각적인 공급처 확보 및 기술 내재화 전략을 병행해야 합니다. 이제 실행 로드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기 로드맵은 영 개월에서 삼 개월까지의 계획입니다. 단기 로드맵, 즉 영에서 삼 개월 동안의 핵심 과제는 현재 시장의 고성능, 고대역폭 수요에 대응하고 차세대 기술의 시범 테스트 및 검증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안으로는 먼저 에이치비엠과 첨단 패키징 역량을 강화해야 합니다. 에이치비엠 삼 또는 에이치비엠 삼이의 생산성과 수율을 최적화하기 위해 제조 및 테스트 장비 도입과 공정 개선에 집중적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하이브리드 본딩 같은 현재 적용 가능한 기술의 시범 적용도 검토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AI 가속기 도입을 검토하여 기존 고성능 컴퓨팅 인프라 내에서 지피유 서버의 효율적 운영과 AI 가속기의 성능을 평가해야 합니다. 특히 PIM 관련 초기 연구 동향을 분석하고 개념 증명, 즉 피오씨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핵심 소재 및 부품 공급망을 점검하여 포토레지스트 같은 핵심 소재의 안정적 공급망을 확보하고 대체재 개발 가능성을 찾아야 합니다. 고방열 소재의 샘플 테스트 및 성능 평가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IP 포트폴리오를 분석하여 현재 보유 특허와 경쟁사 특허 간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단기적인 기술 우위 확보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이를 통해 HBM 수율 오 퍼센트 개선, AI 작업 처리 시간 십 퍼센트 단축, 핵심 소재 공급 리스크 일 단계 감소와 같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중기 로드맵 삼 개월에서 십이 개월까지의 계획입니다. 핵심 과제는 차세대 HBM 및 이종 집적 기술 개발 연구, 개발 투자를 확대하고 피아이엠의 상용화 가능성을 탐색하며 AI 통합 제조 공정 로드맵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실행 방안으로는 차세대 packaging 연구 개발을 가속화하여 HBM PIM, chiplet 기반 이종 집적을 위한 hybrid bonding, 유리 기판 기술 개발에 집중해야 합니다. 국내외 연구기관과의 공동 연구 및 기술 제휴를 모색하는 것도 좋습니다. PIM 또는 CIM 파일럿 프로젝트를 시작하여 선도 기업 및 연구기관의 기술을 자사 제품군에 적용하기 위한 시범 프로젝트에 착수하고 이를 위한 데이터 병렬 처리 및 메모리 관리 기술을 확보해야 합니다. AI 기반 제조 및 테스트 최적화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제조 공정 데이터 분석, 불량 예측, 그리고 테스트 프로세스 자동화 도입을 위한 장기 계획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전략적 투자 및 엠 앤드 에이 검토를 통해 AI 가속기 설계, 첨단 packaging 장비 또는 특수 소재 분야에서 기술 경쟁력을 갖춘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에 대한 전략적 투자 또는 인수합병 기회를 찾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 차세대 HBM 및 chiplet 기반 제품 설계 완료, PIM 기술 적용 POC 성공률 칠십 퍼센트 달성, AI 기반 제조 공정 불량률 십오 퍼센트 추가 감소와 같은 성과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로드맵, 즉 십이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까지의 계획입니다. 핵심 과제는 광학통신, In-Storage Processing과 같은 미래 기술을 선점하고 AI 전반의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며 지속 가능한 기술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인 실행 방안으로는 먼저 광학 interconnection 기술 선점을 위해 티에스엠씨나 라이트매터와 같은 기업들의 광학 interposer 및 칩광학 연결, 기술 연구, 개발에 참여하거나 전략적 제휴를 통해 데이터 전송의 근본적인 한계를 극복할 준비를 해야 합니다. 종합적인 AI 솔루션 제공을 위해서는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그리고 시스템을 아우르는 통합 AI 솔루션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AI 기반의 자율 제조 시스템을 구현해야 합니다. In-Storage Processing 및 분산 컴퓨팅 분야에서는 삼성전자의 In-Storage Processing 기술을 활용하여 데이터 저장 및 처리 아키텍처를 혁신하고 고성능 컴퓨팅에서의 메모리 분해와 같은 분산 컴퓨팅 모델 도입을 검토해야 합니다. 또한 글로벌 표준화를 주도하기 위해 JEDEC, CXL 컨소시엄 등 국제 표준화 기구에 적극 참여하여 HBM, PIM, 광학 interconnection 등 차세대 기술의 표준을 주도하고 자사 기술이 업계 표준으로 채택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재 양성 및 확보를 위해 미래 기술 개발을 위한 AI 및 반도체 융합 전문가 양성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글로벌 인재를 유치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차세대 광학 interconnection 기술 POC 성공, AI 통합 솔루션 시장 내 리더십 확보, 국제 표준 기여도 이십 퍼센트 증가와 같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핵심 성과 지표, 즉 케이피아이와 측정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각 로드맵 단계별로 명확한 케이피아이를 설정하여 진행 상황을 측정하고 필요에 따라 전략을 조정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기술 혁신 및 IP 확보입니다.
기술 혁신 및 아이피 확보를 위한 케이피아이로는 분기별 또는 연간 핵심 기술 분야에서의 총 특허 출원 및 등록 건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특허가 많으니 실제 출원 및 등록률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며 데이터의 유효성을 검증해야 합니다. 또한 경쟁사 특허에 의해 인용되는 자사 핵심 특허 수와 빈도를 측정하여 기술적 영향력을 평가하고 내부 연구 개발 프로젝트의 기술 성숙도 향상률을 지표로 삼을 수 있습니다. 신규 개발된 포토레지스트, 고방열 소재, 친환경 공정 기술이 실제 생산 라인에 적용되는 비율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시장 경쟁력 및 재무 성과입니다. 첨단 패키징 및 에이아이 칩 시장에서의 점유율 변화 추이를 면밀히 살피고 첨단 기술 적용 제품에 대한 주요 고객사의 만족도와 재구매율을 통해 시장 경쟁력을 측정합니다. 연구개발 투자액 대비 신규 매출 또는 비용 절감 효과를 분석하여 투자 효율성을 평가하고 보유 특허 licensing 등을 통한 추가 수익 창출 규모도 중요한 지표입니다. 마지막으로 운영 효율성 및 지속 가능성입니다. HBM 및 쓰리디 적층 패키지 제조 공정의 생산 수율 개선율을 측정하여 효율성을 높이고 AI 칩 및 HBM 테스트 시간 단축률과 테스트 비용 절감률도 중요합니다. AI 가속기 및 데이터 센터 운영 시 전력 대비 성능 개선율을 통해 에너지 소비 효율을 평가하고 친환경 공정 도입 및 유해 물질 배출 저감 목표 달성률로 환경 규제 준수 여부를 확인합니다. 핵심 부품 및 소재의 단일 공급처 의존도를 낮춰 공급망 탄력성을 확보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맺은 말입니다. 저희가 제공된 오백 개 특허 데이터를 통해 분석한 반도체 기술 동향은 고성능 AI 시대를 이끄는 핵심 동력이 첨단 패키징, 이종 집적, PIM 기반의 AI 가속기, 그리고 이를 지원하는 정교한 제조 공정 및 테스트 솔루션에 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과 이천이십오 년에 출원 예정인 특허의 높은 비중은 기술 혁신의 속도가 더욱 빨라질 것임을 예고하며 이에 대한 선제적인 전략 수립과 실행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디에이케이는 혁신적인 기술로 가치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AI 기반 특허 분석 플랫폼인 피와이를 통해 고객님의 소중한 지식재산권을 안전하게 보호하세요. 피와이 서비스는 특허 검색, AI 리포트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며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